오늘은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요. 그날이거든요.
경기 워터파크 좋아요, 구독, 아휴, 죽었다.
실을 새로 샀어요. 봄, 여름 막 매고 편하게 쓸 수 있는 가방? 이 실, 이렇게 망사실, 이렇게 앞판을 떴어요. 코바늘은 이렇게 자꾸만 말려요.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싶은데 이렇게 안 되게 뜨는 방법을 전 잘 몰라요. 헐! 높이가 안 맞아. 너무 큰가? 다시 또 풀고.
I look down, down the road, far my eye could see. I look down the road, far my eye could see. I look down, down the road.
오자. 예쁜가? 아니, 뻥 말고 다 자기 멋에 하는 거니까. 만들고 나니까 끈이 길어요. 안 그래도 계속 한 신고 줄였는데. 투정이고 할게요. 여기다가 다른 실로 대놓고 샤넬 가짜 같은 <laughs> 샤넬 무늬를 넣어볼까? 나에겐 이게 명품이야. <laughs> 얘가 저희 어머님 댁에 갔을 때 이거를 보고 어머니 너무 이쁘다고 어쩜 이렇게 이쁘게 키웠냐고 막 그랬더니 어제 저희 어머니께서 나보고 키워보라고 또 갖다 주셨어요. 그리고 얘네는 밖에서 그냥 들풀이 날아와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근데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지 않아요? 왜 햇볕이 비쳐야지 더 이쁜데? 응? 또 해가 사라졌어.
겉둑이 마르면 물 주라 그래서 아무리 봐도 겉둑이 안 마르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일주일 안 줬나? <laughs> 그랬더니 잎 색깔 봐. 잎 색깔 상태가 니리니리해졌어요. 얘가 키우는 게 생각보다 신경이 많이 가요. 이런 애들은 매일 그냥 물을 주면 돼. 그러니까 매일 사랑만 주면 잘 자라는 거예요. 근데 이런 애들 사랑만 매일매일 사랑을 준다고 잘 자라는 게 아니야. 밀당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피곤한 거지. 난 우리 딸이랑 밀당하는 것도 피곤한데.
똥똥똥똥똥기 똥기 똥똥똥똥똥똥기 연주 연주 엄마 엄마 똥기 엄마 똥기 아빠 예예예.